자, 이동하겠습니다.
이름을 모르겠다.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모르신다면 알려드려야죠. 저희 이름은 에이스.
학생 여러분들 수학여행 오셨나봐요.
서로 쳐다보고 있어요.
저는 저기 준이가 있는 줄 알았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 많은 인원 중에 알아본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니까.
저 많은 인파 속에서 나온 한마디. 누구세요?
누구세요? 자, 여러분.
Who are you?
저희가 곧 M 카운트다운에서 언더커버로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위장하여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모르시면 알려드려야죠. 저희는 에이스입니다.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여러분들 마음속에 에이스. 남이섬이 유명한 게 뭐가 있지?
옛날에 겨울연가 촬영.
아! 욘사마.
한동서.
아, 저희 어렸을 땐 파리의 여인이죠.
너를 사랑해도 되게.
애기야, 가자.
가자.
왜 말을 못하냐고, 이거.
애기야.
저 사람이 내 사람이다. 이 남자가 내 남자가 왜 말을 못하냐고.
애기야.
요, 그대 띵, 띵,
환한 미소와 함께 서
동전 좀 갖고 와. 전의 전쟁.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아, 배고프다. 생각보다 번지점프가 칼로리를 많이 잡아먹었어.
너무 배고파. 진짜 배고프다.
아니,
긴장하면서 그 칼로리 탔어요.
이렇게 힘드냐, 진짜.
소모됐어.
남이섬으로 let's go.
와, 진짜 이쁘다.
말이 안 통해, 말이 안
이거 나만 볼 수 없다. 자, 저희 매니저님, 저희 죄송한데 혹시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 네, 저희 단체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되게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우.
학창 시절부터 여자친구가 생기면 가고 싶었던 곳이 남이섬이에요. 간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되게 설렜어요, 저는 진짜.
뭔가 남이섬에 예쁘고 막 그런 이미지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아, 저기에도 무언가가 숨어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네 눈앞에 내가 다시 나타나 노래할 때 예전에 그때처럼 손을 뻗어 날 안아줘. 늦어서 미안하다고 할 때 돌아와서 고맙다고 해줘. 소리 질러줘, 크게 소리 질러줘.
그리며 밤을 새지 외롭게 이제 내가 먼저 내 손 내밀래.
남이섬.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한테 잘생겼다고 그러시네요.
아, 저희 보고 얘기한 건가요?
아니, 저희 아니에요. 저요.
와, 아, 우리 오늘 같은 룩이네.
수학여행 왔어요? 수학여행 왔어요. 커플룩. 이 옷은 뭐예요? 저 이 친구들이랑 같은 팀인 것 같은데.
반갑다. 아, 이거 옷 되게 이쁘다.
여러분, 에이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에이스. 진짜 아는 거 맞아요?
옷이 살짝 부끄럽지만 자신감 있게 걸어가야죠.
아니, 근데
오!
와! 이거야, 이거.
저희 에이스!
저희가 꼭 먹을게요.
아, 에이스!
고마워요.
에이스를 주셨어, 저분들이. 아, 진짜 감동.
센스쟁이다,
진짜 센스쟁이. 센스야.
저희가 꼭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학교가 어디예요? 어디 지역이에요? 지역이 어디? 반포.
서초구요?
아, 서울이시구나.
저 고속터미널 사는데. 저희 이번 주 엠카 첫방 할 수 있으니까 봐주세요.
멜론의 에이스 언더커버 검색하시면 나와요.
노래 틀면 이 탈색머리 형이 춤춰준대요, 여기서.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틀렸어? 오!
감사합니다.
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나중에 봐요.
오. 자, 이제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우리 또 메뉴를 와.
와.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이거? 다?
사장님, 여기 질문이 있습니다.
우와!
혹시 여기서 가장 베스트 메뉴는 어떤 메뉴가 있을까요?
지금 이제
혹시 그 머니 한도가 있나요?
스태프분들 눈치를 보니까 약간 살짝 그 우리가 메뉴를 많이 말하면 말할수록 약간 눈빛이 약간 너네 어디까지 말하나 보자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니, 딱 적당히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5명이잖아요. 고기는 일단 7인분을 시켜야 돼요.
7인분 시켜야 돼요?
네.
막국수 먹을 사람.
그래요.
다 먹지 않아요?
막국수는 다 하나씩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막국수 하나씩 시키고
고기 7인분에 메밀전병 2개랑 김치전 2개.
너무 많잖아.
끄덕끄덕 하셨어요, 감독님. 감독님 끄덕끄덕 하셨어.
오케이, let's go.
근데 우리가 <laughs> 나 지금 뒷감당이 되게 무서운 게 우리가 먹은 만큼 뭘 해야 될 수 있어.
Go! Let's get it.
음식 나오는데 갑자기 미션판이 같이 나오는 거 아니지?
너무 당하고 살아가지고 사람을 잘 못 믿어요.
먹는 거 갖고는 장난 안 쳐요.
알겠어.
그래, 저 먹는 거 갖고 장난치면 안 돼.
역시 쿨하시고.
먹는 거에는 장난 안 치는데 먹은 만큼 대가를 치러라 약간 이런.
먹은 자여 대가를 치러라.
두근거려 눈이 마주친 이 순간 oh yeah. 평생 느껴본 적 없는 강한 전율이 와. 난 너를 위해선 어디든 상관없어. 제일 예쁜 꽃은 항상 멀리 있으니까 잠시 그대로 있어줄래. 내 목소리를 듣는다면 내가 너를 부를게. Oh yeah. 외로움에 반짝이는 네가 보여. So I'm calling. 너를 찾아 불렀어 이 노래를. I keep on 너를 향한 그리움에 바람이 불어 날 바라봐줘. Oh, baby, take me higher. 너무 아름다워 너무나 눈부셔. So baby, take me higher. 너무나 고마워 내 존재 이유야. Oh, every day, everywhere, everything about you and I. I know you're mine.
물어? 아, 형 안 했어? 가위바위보에서 아메리카노 사게 한다. <laughs> 지금 가위바위보 짜놓자.
첫판에
아, 그럼 너무 짠.
아니, 그냥 밀어붙이면 되지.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찌. 응?
네.
오케이!
코가 번쩍번쩍하네.
예!
맛있게 먹었습니다. 기가 막히게 먹었습니다. 눈이 풀리도록 먹었습니다.
아, 근데 우리 촬영해야 되는데 이렇게 졸면 안 되니까 아메리카노 내기 어떻습니까? 가위바위보.
내기?
내기.
콜?
네.
콜?
좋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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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오.
아, 너는 왜 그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일로 와.
와!
뭐야, 뭐야?
일로 와, 하우샤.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까먹고 있었어. 나 찌내는 거 까먹고 있었어.
아, 이 여유 얼마만에 여유냐. 그냥 많이 즐겨놔라.
자, 진짜 밀어줄게.
네.
재밌지?
네. 네. 발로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야.
오!
자, 제대로 이렇게.
오! 오, 재밌어.
재민이 춘향아? 춘향아.
몽룡 오빠.
오빠 몽룡이야.
재밌어요.
너 정말 머리가 많이 짧아졌구나. <laughs> 그동안 많이 힘들었던 거야.
나는 몽룡이 뭐야?
나는 몽룡이.
어? 뭐야?
저 뭐야? 저 왜 높은 게 있어?
싸늘하다.
저기 추워졌지?
작가님의 시선이 날아와 내 가슴에 비수처럼 꽂힌다.
저거 뭐예요?
이게 뭐야?
동작 그만.
잠깐만, 여기 뭐야 이거?
나무 올라타기요?
와, 이거.
모험의 숲 트리고 어드벤처 Number 1, number 2, number 3, number 4, number 5, number 6.
쳐볼까요? 이거를 타고 계속 다니는 거야?
나쁜 생각들의 영향 정반대의 색을 띈
살려주세요.
아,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높은 것만 하는 거야?
이거 진짜 무섭다.
우와, 겁나게 높아네.
와우.
저는 위에서 그냥 먹은 게 다 소화된 느낌이었어요. 그냥 너무, 너무 충격이었어요. 전 남이섬에 그런 게 있을 거라고도 생각을 못했는데 그냥 계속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 하면서 이게 뭐지? 왜 여기 있는 거지?
아, 이거 어쩐지 불안불안하더라니.
어렵지 않아요.
디스커버.
체력이 조금 필요합니다.
체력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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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무 타는 거야?
와, 여기가 어드벤처.
대박이다.
여기군.
어드벤처.
아까 설명 들으셨죠? 빨간색.
네.
네.
생명선.
아, 날씨가 거의 뭐. 오, 햇빛 찾았다.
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낭만은 아직도 내게 거친 꿈이 있어.
야,
세상 속에 남아지 기다리지 않는 세월
네가 종로의 구마적이나
하면서 달려온 이곳 거친 꿈이
난
아저씨.
있어 세상 속에 남아지.
김도환이다.
출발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갔다 와.
아니, 그러니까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니까.
아, 제가 보기엔 30분 예상합니다. 30분.
아, 제가 보기에는 30분이 아니라 거의 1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아, 지금 내려가는 것도 지금 세월아 내월아 가보죠.
아이고, 갑시다. 우와!
아이고.
우와!
<laughs>
우와! 잠깐만.
예능감 충분하고요.
약간 타잔 느낌이네요. 아,
자,
선생님의 가르침을.
올라와서.
아, 뭐 어차피 똑같구나.
오!
자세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김병화 선수 안정적입니다. 착지!
와. 와. <laughs> 와, 와, 진짜 이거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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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짜.
감독님!
와, 이거, 와, 와, 이거 잠깐만.
여기 무섭다.
오, 잠깐만요. 이거 진짜, 저 몸이 안 죽여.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살려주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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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높은 것만 하는 거야?
근데 이거 진짜 무섭다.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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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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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나 꼴등은 아닐 것 같은데?
아, 잠깐만.
꼴등!
올레 TV
시청자 여러분, 익스트림 에이스!
많이 시청해주세요!
사랑해요!